자, 알겠습니다. 지쳐서 무릎에 손대고 얼굴 땅바닥으로 본 자세 로우 앵글로 그려주세요. 얼굴이 좀 많이 보이는 앵글로요. 캐릭터는 좀 많이 기울여주세요. 축구선수가 지쳐서 무릎에 손대고 쉬고 있는 모습 로우 앵글로 봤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어휴, 고생 많았어요, 세홍님. 자, 이 정도? 오케이. 약간 너무 너무 새까만 색으로 하면 좀 좋아요. 축구선수가, 자, 일단 눈높이를 먼저 설정을 하고, 눈높이를 한 요 정도로 설정할까요? 요 정도. 그리고 여기에서 좀 재밌으면 좋으니까 이렇게 대각선으로 설정할게요. 이렇게 여기가 눈높이면은 이제 여기에서 이 위쪽으로 올려다본 각도 한 요 정도쯤 이렇게 완전히 로우 앵글이니까 좀 확실하게 로우 앵글이 확 들어가는 각도로 해주면 좋겠죠. 자, 요 정도쯤으로 눈높이랑 각도랑 설정했고, 이제 여기에서 어느 정도쯤, 자, 일단 팔, 머리부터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약간 대각선은 이제 반대편에 있는 각도는 한 요 정도쯤으로 이렇게 적용이 되게 2점 투시, 그리고 뭐 3점 투시, 3점 투시죠. 아래쪽에서 위로 올라가는 깊이 투시가 하나 생기고, 왼쪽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는 깊이 투시가 이런 식으로 또 하나가 생기고, 이렇게 3점 투시가 되겠죠. 자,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상태에서 약간 허리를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 축구선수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oh my god, 뭐 하는 거야? 자, 이렇게 몸통이 거의 앞을 바라보고 있는 듯한 느낌으로, 자, 요 정도쯤 가고요. 그리고 자, 등, 앞쪽, 몸통. 근데 지금 투시가 적용이 돼 있으니까 이게 그냥 이렇게 일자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약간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가겠네요. 그쵸? 한 요 정도쯤으로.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겠네요. 투시가 적용이 된 거니까요. 그쵸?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요 몸통의 끝부분은 이렇게 살짝 잘린다라고 말씀드렸죠. 요 끝부분, 이렇게 기역자 부분이 약간 안쪽에서부터 이렇게 살짝 잘리는 느낌으로 이렇게 내려가는데, 근데 뭐 이거는 로우 앵글이니까 거의 뭐 잘린다라는 느낌 말고 그냥 뭐 거의 그냥 이대로 쭉 내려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이렇게 살짝만 접히고, 이거는 몸통이 약간 뒤쪽으로 밀려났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다리가 자, 요렇게 숙여져 있을 거잖아요. 요렇게. 자, 그리고 그 상태에서 이제 엉덩이의 어떤 기울기를 보면은 엉덩이가 거의 이렇게 뒤쪽으로 밀려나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이렇게.
아이고, 약간 크게 보여드리면 요렇게. 근데 보통 우리 골반은 요렇게 뒤쪽으로 이렇게 밀려나 있지 않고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라가 있잖아요. 제가 설명을 드렸을 때는 한 요 정도쯤으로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잖아요. 보통은 요렇게. 근데 이거는 뭐냐면 의자에 이렇게 앉아 있을 때 정자세로 앉아 있으면은 요런 식으로 뭔가 그 허리가 골반 대각선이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정자세로 요렇게 앉아 있을 때는. 근데 이게 아니라 지쳐서 아래쪽으로 확 내려갔을 때는 이제 제스처 드로잉으로 보면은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거의 요렇게 숙여져 있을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요 흐름을 거의 그대로 따라가 보면 요 정도의 느낌이 돼요. 요 정도의 느낌. 그래서 바깥쪽 안쪽으로 이렇게 딱 내려가는 듯한 느낌의 요런 식으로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왕기초 강좌 언제 올라오죠? 이제 곧 올라옵니다. <laughs> 다음 주, 저는 다음 주 말 정도로 생각하고 있어요. 다음 주 한 토요일이나 일요일이나 뭐 이렇게 열심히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순서대로 가자면 뭐 하여튼 그런 느낌이기는 한데요. 이렇게 조금 위쪽으로 올라오게, 그러니까 여기에서 끝에서 약간 이렇게 위쪽으로 올라오게, 그러니까 배랑 거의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게 옆에서 봤을 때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게 자, 이렇게 하고 안쪽으로 여기가 이렇게 숙여졌으니까 요 끝에 부분이요, 늑골 부분이 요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골반보다. 자, 이렇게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래서 엉덩이로 이렇게 안쪽으로 이렇게 좀 들어가는 느낌인데, 그래서 요 끝에 부분이 약간 골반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자, 이렇게 그대로 만들어 주시고, 요 상태까지는 이제 뒤쪽으로 밀려나는 듯한 느낌의 흐름을 거의 그대로 따라가 주시되, 이제 지금부터가 약간 다릅니다. 왜냐면 지금부터는 이제 카메라 앞쪽 부분으로 나오는 묘사가 좀 많이 들어갈 거예요. 자, 반 자르고 여기에서 반원, 반원 해주시고, 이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투시의 흐름을 따라서 그냥 막 동그라미를 그리지 마시고요. 이렇게 투시의 흐름을 따라서 이렇게. 자, 요 상태에서 몸이 앞쪽으로 나온다. 자, 여기서는 이제 축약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느낌입니다. 축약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로우 앵글이기도 하니까, 자, 이렇게 다리를 구부렸다라고 했을 때 로우 앵글은 이쪽에서 카메라가 이렇게 바라보는 각도죠. 이렇게. 그러면은 정면으로 바라봤을 때는 여기는 두께가 거의 안 보이겠네요. 그냥 무릎만 보이고 뒤쪽에 허벅지는 거의 안 보이는 각도로 만들어지겠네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도 허벅지랑 거의 안 보이게 한 요 정도쯤으로 이렇게 무릎에 동그라미를 그리시는데, 무릎 동그라미는 원래는 엉덩이 동그라미보다 약간 작은데, 근데 거의 비슷한 크기로 그리시면 됩니다. 자, 아니면 더 큰 동그라미를 그리셔도 돼요. 한 요 정도쯤.
그리고 반대편도 자, 요거랑 똑같이 이렇게 무릎을 이런 식으로 반대편도 똑같은 각도로 무릎을 구부렸다면 얘랑 똑같은 위치에서 동그라미가 끝에 이렇게 걸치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아, 그쵸. 포도인체 고급에서 나오는 강의인 거죠. 그쪽 부류의 강의죠. 이제 인체에 투시가 들어가는 부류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적용, 적용 이렇게 한 다음에 자, 약간 줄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거는 이게 보통 사람이 무게중심을 어디에 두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요. 자, 이 상태에서 지금 얘는 무게중심이 한 허벅지 중간 정도쯤에 가 있잖아요. 요 정도쯤, 그쵸? 이렇게 일자로 몸통을 이렇게 쭉 내려보면은, 그러니까 무게중심이 일자로 딱 내렸을 때 약간 머리가 요 다리보다 앞쪽으로 나갔다 그러면은, 자, 엉덩이 이렇게 있고 확 숙여서 머리가 한 요 정도쯤에 있다. 이렇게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다리가 일자로 툭 내려가죠. 근데 이게 아니라, 자, 몸통이 허벅지가 여기 있는데 얼굴이 한 요 정도쯤에 있다. 그래서 한 몸통이 한 허벅지 중간 정도쯤에 있다. 요렇게 가정을 한다면, 이제 여기에서는 이제 무게중심이 여기쯤에 있기 때문에 다리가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줘야지 맞는 겁니다. 약간 더 들어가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들어가줘야지 어깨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숙이고 있을 수가 있겠죠. 뭐 하여튼 그래서 약간 안쪽으로 들어가는 듯한 느낌의 자세, 약간 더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되겠네요. 하여튼 요런 느낌의 자세로 만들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얘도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살짝 들어가게, 이렇게 투시가 약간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원기둥이 바깥쪽으로 살짝 보이게끔. 자, 이렇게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간 투시의 흐름은 그대로 따라서 똑같은 위치쯤에 다리가 있게끔. 자, 이렇게요. 그리고 허벅지는 허벅지의 흐름 그대로 하는데, 이제 축구선수는 허벅지가 생명이라고 말씀해 주셨듯이 역시 허벅지가 약간 두께감이 보이겠죠. 그러니까 두께감이 보이니까 두께가 약간 더 볼록 튀어나온 요 느낌만 중심적으로 해서 약간 더 튀어나오게끔, 자, 골반의 중앙에서부터 약간 튀어나와서 이렇게 연결하는 정도로만 이렇게 묘사를 해주시고, 요 정도. 와, 이 뭐 허벅지가 조금 너무 기네요. 요 반대편에 있는 다리는. 그래서 약간만 조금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한 요 정도쯤이 적당한 것 같아요. 요 정도쯤. 오케이. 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쭉 내려서 약간씩만 조금 더 짧게 할게요. 이렇게. 그래서 이제는 여기에서 이제 투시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반대편으로 가는 투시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나오고 있다는 얘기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은 여기에 바닥을 딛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나오는 어떤 요 기울기의 바닥을 딛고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바닥을 딛고 있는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서 있는 발은 이렇게 V자 형태로 발을 땅을 딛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야지 가장 안정적으로 바닥에 딛고 있는 형태가 만들어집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V자를 그려주시되 요렇게 V자가 아니라 요렇게 투시의 흐름에 따라서 요런 식으로 만들어지는 V자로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게 이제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는 요 정도의 흐름의 V자가 정상적인 V자입니다. 왜냐면 투시가 들어갔기 때문에. 자, 요 흐름이 정상적인 거예요. 아셨죠? 이 투시에 대한 개념을 반드시 이해를 하고 그림을 그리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됐는데 이제 여기에서도 마찬가지로 어깨 동그라미 몸통보다 약간 바깥쪽으로 이렇게 쇄골의 끝부분이 걸려 있겠죠. 그러면은 동그라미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윗부분이 이렇게 살짝 걸치게끔 그려주세요. 얘도 마찬가지로 윗부분이 이렇게 살짝 걸치게끔 그려주시는데, 동그라미 그리실 때 완전히 막 난 정원을 빡 그릴 거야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동그라미처럼 보이는 동그라미를 그리겠어 라고 생각하는 게 훨씬 더 정확한 동그라미가 그려집니다. 왜냐면 부담이 안 생기니까. 아시겠죠? 자, 여기에서 이제 어깨 동그라미 만들었으니까 이제는 손 동그라미를 그려줘야 되겠죠. 손목 동그라미. 손목을 어디쯤에 대고 있느냐에 따라서 또 약간 느낌이 달라지기도 하니까, 자, 한 요 정도쯤에, 얘도 한 요 정도쯤에 손목 동그라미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요. 요 정도쯤에 손목 동그라미 조금 더 두껍게. 자, 앞에 있는 거랑 뒤에 있는 거랑 좀 구별이 가능해야 되겠죠. 어쨌든 요 정도쯤으로 해주시고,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는 요 각도, 꺾이는 각도는요, 축약과 투시와 그리고 인체의 크기, 요거 세 개를 이제 약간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서 <laughs> 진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얘가 뒤쪽으로 이렇게 밀려날 것 같아요. 어쨌든 간에 뒤쪽으로 밀려나면 한 요 정도쯤의 흐름 축약이 적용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앞쪽으로 나오는 것도 완전히 뒤쪽으로 이렇게 가면 한 요 정도쯤이 되겠네. 근데 이거보다는 조금 더 옆쪽으로 갈까요? 옆으로? 약간 더 옆으로? 요 정도쯤의 각도로 이렇게. 그럼 이거보다 약간 더 넓게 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관절 동그라미, 얘가 뒤쪽으로 그래도 빠지는 거니까 약간 투시를 조금 줘서 이 상태로, 그리고 얘도 앞으로 나오는 거 한 요 정도쯤 이렇게 자연스럽게 연결시켜 주시면 돼요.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한 요 정도쯤에 이렇게 굽혀져 있다. 얘랑 굽혀져 있는 요 걸려져 있는 부분이 있잖아요. 요 부분이 거의 비슷하게 걸려진다라고 생각하고, 여기 팔꿈치, 여기 팔꿈치. 그래서 얘도 약간 바깥쪽으로 요 정도쯤 이렇게 팔꿈치의 관절 동그라미를 체크를 해주시고, 내려가서 뒤쪽으로, 얘도 앞쪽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안쪽으로 이렇게 팔을 약간 안쪽으로 좀 넣는 듯한 느낌으로 한번 그려보도록 할게요. 이거보다 약간 더 안쪽으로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겠다. 약간 허벅지 위쪽에 건다라는 느낌으로요. 요 정도쯤에. 얘도 마찬가지로 허벅지 위쪽에다가 이렇게 걸어줘야지 자연스러울 것 같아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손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부분, 위에 부분, 새끼손가락, 아니, 저 욕한 거 아니에요. 자, 이렇게 새끼손가락, 검지손가락, 뭐 중지손가락 이렇게 간 겁니다. 자, <laughs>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뭐 하나, 둘, 셋 이렇게 패턴화를 통해서, 아, 이 자꾸 요 검정색을 이렇게 타블렛이 체크를 하네요. 둘, 셋, 약간 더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엄지손가락은 이렇게 바깥쪽으로 좀 나가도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이 정도쯤의 포즈가 만들어졌어요. 투시도가 확실하게 이렇게 쫙 들어가는 듯한 느낌이죠. 네. 오케이. 왕기초 물체 투시 과목도 있나요? 왕기초에서는 물체 투시는 없습니다. 이거는 이제 투시 자체가 기초는 아니라서, 예, 왕기초에서는요, 연필 사용하는 방법에 거의 집중을 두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단순한 도형 그리기 이런 거, 그리고 단순한 캐릭터 그리기 이런 거, 이런 거에 거의 집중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얼굴이 나올 때는요, 자, 목 앞쪽 부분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중간을 잡고 타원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대각선으로 이렇게 살짝 올려주신다라는 느낌으로, 와, 이것도 뭐 사실 그렇게 쉽지는 않을 텐데 어쨌든 이렇게 올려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앞쪽으로 원기둥이 나옵니다. 이렇게요. 자, 그래서 도형의 입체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이렇게 됐고, 그리고 뒤로 갈수록 약간 뭐 이렇게 투시의 영향을 받아서 약간 좀 작아진다라는 느낌으로. 그리고 여길 기준으로 해서요, 십자를 그려주세요. 여기 중간에. 그리고 머리를 그려준다라는 느낌. 동그라미. 여길 기준으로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려주세요. 자, 이렇게 머리를 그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옆쪽 부분 십자 이렇게 해서 턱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시고, 이렇게 하면은 슉, 슉, 요쯤에 이렇게 귀가 만들어질 수가 있겠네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숨을 막 고르고 있는 포즈에 요런 캐릭터가 만들어지는 거죠. 자, 그리고 자연스럽게 뭔가 옷을 그린다 라고 한다면 여기서 조금 불투명도 낮춰주시고, 축구선수라고 한다면 축구복을 입고 있겠죠? 그래서 축구 유니폼 같은 걸 걸치고 있는 느낌. 그래서 아래쪽 얘가 보통 축구 유니폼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널널하잖아요. 이렇게 널널한 느낌. 굉장히 막 하늘하늘하고 반팔에다가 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팔의 흐름, 근육의 흐름을 그대로 따라가서 이렇게 거의 그냥 옷의 흐름 뭐 이런 것들을 거의 그냥 그대로 따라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다인 부분 이렇게 너무 큰가? 어쨌든 한 요 정도쯤으로. 그리고 등은 뭐 그냥 등 부분이 다인 부분이 되겠죠? 이제 그래서 여기도 거의 품이 여기 겨드랑이에서부터 여기 접힌 부분에서부터 떨어뜨려진 부분으로 이렇게 품이 굉장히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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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올 겁니다. 자, 이렇게 크게 크게 덩어리가, 자, 다이아 XY 옷주름 활용을 해서 이런 식으로 다이아도 그리고 삼각형도 그리고 XY도 그리고 하시면서 이렇게 옷주름의 흐름을 찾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이 상태에서 여기도 반팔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흐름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여기도 반바지 약간 이렇게 접혀서, 보통 축구복 같은 거 보면은 활동성 조금 더 좋게 하려고 여기 부분을 이렇게 파놨죠. 이렇게 파진 부분을 이런 식으로 살짝 그려주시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파지고 안쪽에 살짝 이렇게 품이 있어요. 자, 저는 이런 걸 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품이 아니고 뭐 통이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고요. 뭐 어쨌거나 부르기에 따라서 다양하게 부를 수가 있으니까요. 그리고 접힌 부분, 사타구니가 접힌 부분이죠. 보통 접힌 부분에서 안 접힌 부분으로 요렇게 옷주름이 만들어집니다. 자, 이거를 제외하고는 뭐 이렇게 스타킹, 축구 스타킹, 축구에서 할 때 신는 거는 축구 스타킹이라고 하죠. 이제 여기에서 발 그릴 땐, 자, 엄지발가락 기준으로 해서 약간 안쪽으로, 자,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가래떡, 여기도 뒤꿈치 내려가서 가래떡, 엄지발가락 쪽이 조금 더 많이 튀어나오고, 자, 이런 느낌으로 해서 마찬가지로, 자, 이렇게 축구화. 축구화는 거의 뭐 옷하고 이렇게 뭔가 그 발 사이즈하고 거의 같다라고 봐야죠. 뭐 축구화는. 축구화를 신은 지가 너무 오래돼서 어떻게 생겼는지는 잘 기억은 나지는 않는데 어쨌든 이렇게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예리하시다. 남자인가? 그렇습니다. 얘는 남자를 그리고 있는 거예요. 요새 프로들 보면 그리 널널한 유니폼은 아닌데, 아, 그러게요. 요즘에는 널널한 느낌이 아니라 뭔가 딱 붙는 타이즈 같은 느낌이기도 하죠. 어쨌든 이렇게 한번 이렇게 그려봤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여기에도 축구화 뽕이라고 하는데 이거 뭐라 그러나요? 저는 뽕이라고 했거든요. 뭐라 그러지? 스파이크? 뽕. <laughs> 아니, 모르겠다. 여기 이거는 그로우툰아카데미 최고 마크. 여러분은 최고라는 의미예요. 어쨌든 자, 여기도 스파이크 뽕. 모르겠다. 자, 이렇게 해서 의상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네. 머리카락. 이 머리카락도 한번 그려볼까요? 굉장히 지금 힘들고 있는 중이니까 머리카락도 이렇게 막 땀에 막 젖어 있겠죠. 이렇게.
이렇게 땀에 젖어있는 머리카락. 수작업, 디지털 작업할 때도 수작업이랑 그렇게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냥 똑같이 조금 이렇게, 또 <laughs> 자꾸 막 뭘 눌려요. 이렇게 위쪽에. 타블렛 펜. 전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타블렛 펜을 좀 자주 씁니다. 이렇게 지금 보이시나요? 옆에? 이렇게 오른쪽 아래쪽에 이렇게 심을 빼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를 써야 되는데 자꾸 다른 거를 썼었네요. 어쨌든 아이고, 펜. 이렇게. 훨씬 편해. <laughs> 훨씬 편해요. 자, 그래서 여기 승모근이 요 뒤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자, 여기 이렇게 흉쇄 유돌근 나오고, 한 요쯤에 이렇게 쇄골이 나오고, 뭐 이런 느낌으로 만들어지겠죠. 네. 30년 정도면 그림으로 먹고 사신다는 건데 그 정도면 그림 잘 그릴 텐데 힘들어서 퀄 떨어지는 경우인 듯. 어? 위에서 무슨 말씀하셨나요? 그림 아무리 오래 그려도 프로들마다 왜 차이가 있는 건가요? 30년 그리신 분도 어떤 분은 이런 그림 못 그리시던데 따로 공부를 안 해서 그런가요? 아, 그런 말씀이시구나. 아, 그냥 뭔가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론에 가깝거든요. 이렇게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이 사실 많은데, 그러니까 그림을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 표현함에 있어서 중점을 두는 부분들이 작가분들마다 다 달라요. 이렇게 그리는 거를 잘 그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좀 더 귀엽게, 좀 더 단순하게, 좀 더 명확하게 그리는 것을 잘 그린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뭐랄까 작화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데생력이라고 해야 되나요? 데생력에 중점을 두시는 분들은 계속 이쪽으로 개발을 하시죠. 근데 이쪽이 아니라 뭔가 조금 더 캐릭터성에 중점을 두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잠깐 배터리가 나갔는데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그림 자체에 중점을 두는 게 아니라 캐릭터성에만 중점을 두기 때문에 굳이 이런 그림을 그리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누가 잘 그리고 누가 못 그리고 이런 게 아니에요. 네, 맞아요. 자기 마음이죠, 뭐. 그건 진짜 너무 당연한 것 같아요. 자기 마음이 아닌가?
그래서 못 그리는 게 아니라 중점을 두고 표현하는 부분이 다르다라고 이해를 해야 더 맞는 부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안 그러면은 이렇게 못 그리는 사람들은 다 못 그린다라고 생각을 해버리잖아요. 그런 거는 조금 위험할 수 있는 생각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어쨌거나 이렇게 또 그릴 수 있는 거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냥 시나리오 같은 경우는 제가 시나리오를 못 써요. <laughs> 그래서 시나리오를 포기하고 이제 그림으로만 나는 이제 승부를 걸겠다 한 사람이라서 이런 것도 그릴 수 있는 건데, 그러니까 계속 연구를 했으니까요. 근데 만약에 시나리오랑 같이 작품을 하시는 분은 이런 부분까지는 굳이 안 하셔도 표현이 가능하시니까 하여튼 그래요. 자, 로우 앵글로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땀이 후두둑 후두둑 떨어지는, 여기 옷에 땀에 젖은 옷 표현할 때도 이렇게 이렇게 대략적으로 표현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네. 얼굴 크기는 어떤 식으로 이해하며 그리는 거죠? 그렇게 할 때는 크기가 적당한데 그림체로 그리면 조금 커지는 느낌이 있어서요. 이것도 인체 도형화로 이해하시면 돼요. 인체 도형화, 이제 포도 인체 도형화를 강의를 할 때 초반 부분의 그 비율에 대한 부분을 굉장히 많이 알려드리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아니라 이따가 질문을 요청을 하면 <laughs> 질문을 다시 한 번 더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그래요. 네. 또 옆길로 셀 뻔했어. 자, 이런 방식으로 세웅님 도움이 되셨나요? 자, 이렇게 그리시면 될 것 같은데, 어쨌거나 제가 막 후다닥 후다닥 막 그리고 있기는 한데요. 세웅님한테 도움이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일단은 완성을 한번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네. 잠시 사진 찍어야 돼요. <laughs> 사진 찍으세요. 아니면은 요거 유튜브로도 계속 올라올 거니까요. 그러니까 내일이나 오늘 당장 올라가는 거는 아니지만 그냥 꾸준하게 계속 올릴 거니까 이것도 유튜브에 또 올라갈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그럼 이번 답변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눈높이랑 투시도를 그리는 것을 항상 염두를 하시면서 항상 체크를 하시면서 그리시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고맙습니다.